자, 다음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죠. 자, ions are particles. 자, 이온은 입자입니다. 자, 어디에서 존재를 합니까? 자, water solution에서도 존재를 할 수 있지만 only는 아니죠. only는 아닙니다. In some crystal, 크리스탈에서 존재를 할 수 있어요. Sodium chloride와 같이 ionic compound에서 얘가 어떻게 돼요? 물에 녹아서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존재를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B가 되겠습니다. Ionic compound will conduct electric current. 자, ionic compound가 sodium chloride와 같이 어떻게 된다고요? 이온 전류를 흐르게 하죠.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될 때요? 녹았을 때, 물에 녹았을 때 혹은 물을 첨가하지 않고 그냥 녹았을 때도 뭐냐면 ionic compound에서 이온이 migrate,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melted가 되겠습니다. B가 되겠죠. 자, electrochemical cell에서 cathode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 cathode라는 것은 항상 뭐라고 그랬어요? 전자가 전달됩니다. 전자가 전달되면 전자를 받아서 reduction이 일어나죠. 그래서 여기서는 D가 되겠습니다. The electrode at which reduction take place. 자, reduction이 일어나는 전극이 cathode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봅니다. 자, dilute solution, sodium chloride, electrolysis입니다. 자, sodium chloride NaCl을 전기분해하는 거죠. 전기분해하면 cathode에서는 어떻게 일어난다고 했습니까? 전자를 받아서 reduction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Na 플러스가 전자를 받아서 Na로 소출되겠죠. 그래서 sodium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